오늘 말씀은요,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거든요. 어, 이것은 이 앞에 다른 비유를 이미 먼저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나서 이어서 두 번째 비유를 말씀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앞에 비유를 먼저 좀 생각해 보셔야 하거든요. 어, 이십육 절을 한번 좀 보시죠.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 비유를 먼저 말씀하셨어요. 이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큰아들, 작은아들이 있는데 큰아들은 가겠습니다 해놓고는 실제로는 안 갔죠. 둘째 아들은 아, 저는 싫습니다 했다가 후회를 하고 갔어요. 어떤 사람이 순종한 사람입니까? 이 이야기는 두 아들 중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고 순종 안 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비유로 말씀을 하신 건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이야기를 왜 했을까요? 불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하시는 얘기예요. 근데 누가 불순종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을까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바로 하신 일이 성전으로 가신 거였잖아요. 근데 그 성전의 모습이 너무나 강도의 소굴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종교가 타락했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종교 지도자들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들을 더 적극적으로 그들의 문제를 지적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두 번째 비유가 오늘 말씀입니다. 어떤 임금이 포도원을 잘 만들었어요. 울타리도 세우고 망대도 짓고 좋은 포도나무를 잘 심고요, 포도즙을 따는 틀까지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포도원으로, 포도원으로서는 가장 좋은 포도원을 많은 돈을 투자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다른 나라로 갔다가 이제 포도를 거둘 시기가 되어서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서 가서 세를 받아와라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이 농부들이 참 악한 사람들이라서 세를 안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종들을 보냈는데 종을 보낼 때마다 어떤 종은 때리고 어떤 종은 옥에 가두고 어떤 종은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면서 계속해서 세를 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임금이 자기 아들을 보내서 가서 세금을 받아와라 했는데 이 아들이 왔을 때는 악한 농부들이 죽여버렸다는 겁니다. 왜요? 이놈이 상속자인데 요 놈만 없으면 이 포도원은 우리 것이 된다. 자기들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들을 죽여버린 거죠. 그러면 이 상황을 놓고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이 악한 농부들을 다 죽이거나 다 내쫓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한테 <coughs> 주겠다는 거죠. 이 상황이 누구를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악한 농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더 적극적으로 지금 그들이 얼만큼 악한 짓을 하고 있는지를 지적하면서 책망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여기서 포도원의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고요. 이 포도원은 바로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이 이스라엘을 잘 돌보고 다스리고 관리해야 할 책임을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맡겨 주었는데 이들은 자기들의 배만 불리고 욕심을 가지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포도원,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거예요. 여기서 종들을 보냈을 때 그 종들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구약시대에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들입니다. 여러분이 구약 성경을 열심히 읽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은 많은 선지자를 시대마다 계속해서 보내고 또 보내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보내신 이 선지자들이 대우를 받지 못했어요. 많은 선지자들이 핍박을 당했습니다. 선지자로 인정을 안 하는 사람도 많았고요. 그래서 옥에 가두기도 하고 때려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선지자들을 이제 보내지 아니하고 자기 아들을 직접 보내는데 이 아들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입니다. 이 십자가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은 이제 이, 삼 일 후면 이루어질 거거든요. 여기까지 예수님 다 내다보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결국은 이 이야기가 자기들 얘기인 걸 깨달으면서 이를 갑니다. 이놈은 반드시 죽여야 된다. 그런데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왕의 아들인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죽이려고 했을 때 이게 얼마나 심각한 죄입니까? 자기들을 구원하라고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을 종교 지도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최고의 지도자들이 그걸 인정하지 않고 죽인다면 이보다 더 큰 죄가 있을 수 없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겠어요? 나를 죽여라 하는 얘기겠습니까? 너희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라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였어요. 이 주인이 자기 종들을 계속해서 보낸 이유가 뭡니까? 그 종들을 인정하지 않고 포도원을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를 내라고 하는데 그 열매는 하나도 드리지 않으면서 결국은 그걸 내 걸로 만들려고 하는 이 욕심이 겉모양은 진짜 종교 지도자죠. 왜요? 그런 자리를 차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화려한 제사장의 옷도 입고 제사도 그냥 얼마나 잘 드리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건 다 형식적인 것일 뿐이고 하나님이 인정을 받을 수 없는 모습으로 하면서 속으로는 그 자리가 얼마나 좋은 자리입니까? 명예가 있죠. 권세가 있죠. 돈이 그냥 계속 쏟아져 들어오죠. 이거는 최고의 자리거든요. 그런데 그들의 잘못을 가르치면서 회개할 기회를 그렇게 많이 주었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죽이는 가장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거지요.
첫 번째 비유를 들어 이야기를 해도 이게 누구 얘기를 하는지 전혀 깨닫지 못하기에 예수님은 두 번째 비유를 들어서 그들의 죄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심각한지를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기들 이야기인 것을 뒤늦게 깨닫고 잡으려고 했죠. 체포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민심이 두려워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존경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결국은 체포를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일 뿐 이제 이틀이 지나면 결국 예수님을 체포해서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이런 일을 결국은 하고 말지요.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서 진행된 대로 그렇게 모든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하나의 말씀을 통해서 인용해 가지고 설명해 주는데, 건축자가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건축을 하는 이 건축자, 이스라엘은요, 집을 질 때 돌을 가지고 집을 짓습니다. 그쪽의 지형이 다 석회암지대이기 때문에 이 돌을 벽돌처럼 깨내요. 어떤 경우는 큰 돌을 캐내기도 하고 그걸 또 작은 돌로 만들어서 이 벽돌, 벽돌로 잘 깎아가지고 그렇게 다 건물을 짓거든요. 근데 건축자들은 그래서 목수보다는 석수입니다. 석수. 돌을 잘 다루는 사람들이 이런 건축을 주로 하게 되어지는데, 그러니까 건축자들은 돌을 다루는 데 있어서 전문가이고요. 그러면 딱 보면 이 돌은 건축하는 데 적합하다, 적합하지 않다 이런 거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 건축자들이 아, 이거는 벽돌로서 쓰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버렸던 거예요. 그런데 그 전문가들이 그거는 쓸모가 없어 하고 버린 이 돌이 결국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더라는 거예요. 머릿돌이 뭡니까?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되는 중요한 돌일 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이 건축을 몇 년 몇 월 며칠에 이걸 세웠다는 것을 써놓는 중요한 기초석이고 중요한 중심돌이거든요. 그 돌을 딱 놓고 거기서부터 이쪽으로 쌓고 이쪽으로 쌓고 하면서 모든 건축의 기본이 되어지는, 시작이 되어지는 그런 돌인데 가장 중요한 돌이 되었다는 거죠.
전문가들의 눈에는 이게 아니었어요. 버렸어요. 예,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예수님을 아, 아니야, 쓸모가 없어 하면서 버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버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하게 하신 거지요. 그게 예수님인 거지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아니하고 죽이는 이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의 이 심각한 모습. 여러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결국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하나의 예를 들어 생각합시다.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하자, 탄핵하자, 이걸 찬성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들, 우리가 그분, 그걸로 둘로 짝 나눠졌었죠. 우리나라 전체가. 그런데 그 중심에 교회 목사님들이 가장 앞장서잖아요. 찬성하는 쪽도 교회 목사님들, 반대하는 쪽도 교회 목사님들이 앞장서서 했어요. 분명히 누군가는 생각이 다른 거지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요. 자기들은 나름대로 이게 맞다, 이게 맞다 하면서 앞장섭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설명한 겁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가 타락하면 그거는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도 예수님 당시에 그 성전이 강도의 도굴이 된 것도 다 누구 때문입니까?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 사람들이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종교 지도자들이 이끄는 대로 그냥 갈 뿐이에요. 그들이 이끄는 대로 아, 이게 맞는가 비요 하면서 그냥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늘 설교를 하는 제가 제일 두렵고 떨립니다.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것을 정리를 해야 될까? 이게 옳은 것일까? 그른 것일까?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진짜 말씀을 따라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이걸 바르게 분별하고 판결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목사님들이 항상 말할 때는 성경을 기준으로 말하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일을 두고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중요하지요. 목사의 말 한마디는 많은 성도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정말 말을, 바른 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의 그 말 한마디, 그 생각 하나가 결국은 많은 사람들을 핍박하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일꾼들을 핍박하게 되는데 그들이 다 누굽니까? 종교의 지도자들이란 말이죠. 왜 그렇게 타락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탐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탐욕. 이 탐욕이 끝이 없어요. 그 탐욕은 양심을 마비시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율법을 우리가 보는 가운데 재판하는 사람들은 뇌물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늘 말씀을 하시잖아요. 왜요? 그 뇌물을 받게 되면 정확한 판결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재판관이 무너지면 율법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재판관들은 그 율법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들이 뇌물을 받고 정확한 판결을 하지 않게 되면 결국은 사람들 모두가 아 그래? 그렇게 해도 돼? 하면서 율법을 무시하게 되어지면서 죄가 급격하게 퍼지게 되어지거든요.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가 마약의 안전국가가 되지 못했어요. 지금은 마약이 엄청나게 지금 파고들어들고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 중고등부 다니는 학생들까지도 그것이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지는데요. 미국이란 나라가 가장 부끄러운 일이 뭐냐면 마약이 심각해진 거예요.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이 고율 관세를 먹이게 된 첫 번째 이유가 중국에서 펜타닐이라고 하는 이 마약을 제조하는 화학약품을 만들어 가지고 계속 그것이 멕시코나 캐나다를 통해서 마약으로 펜타닐이라는 마약으로 만들어져서 미국으로 대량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것이 그냥 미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중독이 되는데요. 이 마약은 사람을 좀비로 만들어요. 좀비.
좀비란 말이 사실은 우리가 없던 말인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등장했죠. 그 마약은 그렇게 사람을 파괴시킵니다. 그 우리나라에 그런 것들이 자꾸 들어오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실은 검수완박법을 만들어서 그래요. 검찰의 수사 기능들을 다 폐지하는 이런 상황의 법을 만들다 보니까 마약을 수사하는 이 기능을 없애버렸어요. 그때부터 마약이 급격하게 퍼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도자들이 참 중요해요. 그 중에서도 종교 지도자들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종교 지도자들이 심각하게 타락하고 있다는 상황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보면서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씀으로 행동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되면 결국은 수많은 사람이 다 함께 구덩이에 빠지게 되어져요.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가 되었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세상을 바로잡고 이끌어갈 책임은 교회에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보는 것하고 말씀 없이 세상을 보는 것은 너무나 큰 차이거든요. 그래서 믿음을 가진, 말씀을 가진 사람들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바르게 보고 바르게 판단하고 그래서 세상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책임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있는 거고요. 그 성도들 또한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것은 목사인데, 목사들마저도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 다른 길로 인도한다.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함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 말세에 우리가 바르게 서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내 믿음 하나도 지키기 어렵고요. 더더구나 많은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가 잘못 가면 세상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거든요. 우리 말씀 위에 우리 믿음을 바르게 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